보시면은 목에 있던 그 기름때 이런 것들이 깔끔하게 다시 잘 지워졌습니다. 그래서 집에서 물 세탁으로 해가지고서 오리털 파카 하는 거, 오리털 파카 세탁하는 거 그렇게 어렵지 않습니다. 그래서 직접 해보니까 이렇게 간단하게 오리털 파카, 겨울철 패딩 세탁을 할 수가 있겠습니다.
안녕하세요. 향로봉농원입니다. 네, 이제 겨울에 들어가 가지고 요새 강원도에 농사 큰 일이 없기 때문에 요즘은 이제 농사 관련된 그러한 그 영상을 찍지 못하고 있는데요. 예, 오늘은 이 겨울에 추울 때 입으면 따뜻한 겨울 패딩, 오리털 그리고 아니면 거위털 패딩 요거의 그 세탁을 좀 한번 알아보려고 합니다. 겨울철 이 패딩이 보통 이제 오리털이라든가 구스, 이 거위털 이런 걸로다가 된 잠바들이 많기 때문에 이런 것들이 이제 집에서 빨기가 상당히 좀 쉽지가 않아 가지고 보통 한 1년에 한 번 정도 세탁소에 맡기고 하는데, 제가 좀 알아보다 보니까 이 겨울철 패딩 이런 것들도 이제 집에서 충분히 세탁을 할 수 있다고 해서 저도 한번 집에서 한번 세탁을 좀 해볼까 합니다. 이 오리털 파카, 이 거위털 파카라고 하는 것이 보통은 이제 저희가 드라이 클리닝 뭐 이런 걸로다가 세탁소에 맡기곤 하는데, 이 거위털, 오리털 이 패딩 같은 경우에는 절대로 이 드라이 클리닝을 하게 되면 안 된다고 합니다. 왜냐하면은 이 거위털하고 오리털 요 솜털 사이에 유분이 있기 때문에 그런 것들이 보온 효과가 상당히 좋은데, 드라이 클리닝을 하게 되면 그러한 유분 성분이 날아가 가지고서 이 잠바의 보온 기능이 한 10% 이상 떨어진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러한 옷의 태그, 여기를 보면은 보통 이제 손빨래라든가 물빨래 이렇게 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좀 태그를 좀 자세하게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예, 이 잠바에 붙어있는 그 태그, 요걸 보게 되면은 제품 취급 시 주의사항 이런 것들이 나와 있는데요. 요걸 보면은 이제 반드시 단독 손 세탁하십시오. 드라이 클리닝 불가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예, 드라이 클리닝 불가라고 하는 그 이유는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드라이 클리닝을 하게 되면 그 안에 있는 거위털 이런 것들의 그 손상이 입히게 돼 가지고서 보온 기능이 떨어집니다. 그리고 이제 염소, 산소, 표백제로다가 세탁을 하면 절대 안 되고요. 그 다음에 다림질이라든가 이런 것들이 안 되고 드라이 클리닝 안 되고, 그리고 이 잠바 같은 경우에 반드시 일반 세제가 아닌 중성 세제 이런 것들을 사용을 해야지 된다고 하고요. 이 중성 세제라고 하는 게 이제 보통 pH 7 정도의 중성인 성분의 그 세제인데, 쉽게 얘기하면 저희 주방용 세제 이런 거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예, 그래서 이 거위털 잠바 세탁하는 그 순서는 첫 번째로 애벌 빨래를 이제 맨 처음에 해줘야 되는데, 이 때가 가장 많이 붙는 그런 곳이 바로 이 목 부분, 이 칼라 부분이 되겠죠. 여기 보시면 저도 이게 입은 지 오래돼 가지고 부분 까맣게 이게 이제 우리 기름때 이런 것들이 쭉 묻어 있고요. 그래서 목 부분에 이렇게 이제 때가 많이 끼고, 그 다음에 두 번째로 요 소매 안쪽 이런 데 보시면은 이제 여기도 마찬가지로 이제 기름때가 상당히 많이 붙어 있죠. 그래서 이런 부분, 손목 부분하고 목 부분 여길 주로 위주로 해가지고서 중성세제, 저희 집에서 쓰는 그 주방세제 요걸 가지고서 맨 처음에 이쪽에 솔로다가 부드러운 솔로 이쪽에 먼저 애벌 빨래를 좀 해주시고요. 이렇게 묻혀서 이쪽 부분에 중성세제를 묻혀 가지고서 묻힌 다음에 한 5분 정도 이렇게 좀 숙성을 좀 시킨 후에 그 다음에 빨래를 하는데, 일단은 먼저 이렇게 찌든 때가 많이 묻은 부분에 중성세제로 이렇게 좀 묻혀주고 숙성을 시킨 후, 그 다음에 미지근한 물, 한 30도 정도 되는 그런 물에 이 옷을 넣고서 조물조물 손으로다가 조물조물 해서 어느 정도 세탁을 한번 해주고, 그리고 나서 이제 헹굼을 기계로다가 세탁기로다가 헹굼을 충분히 해 주시든지, 아니면은 일반 함지에다가 물을 담아 가지고서 충분하게 헹굼을 해 주시고, 그리고 탈수를 해주게 됩니다. 탈수할 때는 나중에 말씀드리겠지만 탈수할 때 탈수를 오래 좀 해 주어 가지고 물기를 충분히 빼주면 좋은데, 한번 탈수를 한 다음에 그 다음에 다시 이쪽 옷에다가 이 마른 수건을 여러 장 이렇게 좀 같이 겹쳐서 놓은 다음에 다시 한번 탈수를 해주면은 물기를 많이 뺄 수가 있으니까 그렇게 하면 되고요. 그 다음에 탈수를 한 다음에 건조시킬 때 이걸 절대로 옷걸이에 걸어서 세워서 이렇게 세워서 건조하면 안 된다고 합니다. 왜냐하면은 이 안에 있는 그 오리털 이런 것들이 밑으로다가 쏠려지기 때문에 반드시 요거를 이렇게 바닥에 눕힌 상태로다가 건조를 시켜주면 되고요. 그 다음에 건조시킨 후에 어느 정도 이제 건조가 됐으면은 안에 오리털이 뭉쳐져 있기 때문에 이것을 손으로다가 탁탁탁탁 이렇게 잘 쳐가지고서 안에 있는 오리털 이런 것들이 공기층이 충분히 들어가도록 이렇게 두드려주면 된다고 합니다. 그럴 때는 이제 손으로다가 이제 몇 번 해주고, 그 다음에 페트병으로 탁탁 쳐서 이렇게 쳐주게 되면은 이 오리털이 공기층이 이제 잘 살아나 가지고서 원상태로다가 이렇게 잘 돌아온다고 하니까 몇 가지 이 주의사항 그거만 잘 주의를 하게 되면은 집에서도 이러한 거위털 잠바 이런 것들을 세탁을 잘 할 수가 있겠습니다. 먼저 세탁을 하기 전에 이 모자 부분, 이렇게 털이 있는 부분은 이제 별도로 분리를 시켜서 따로 요거는 이제 처리를 해주고요. 그 다음에 이렇게 찍찍이 있는 부분 이런 것들도 완전히 떼어가지고서 이렇게 찍찍이가 안 보이도록 이렇게 해 주어야지만이 나중에 탈수할 때 이런 것들이 옷감을 손상시키지 않게 됩니다. 네, 세제로는 이렇게 주방에서 쓰는 주방 세제, 요게 이제 보통 이제 중성 세제고요. 이거 중성 세제, 그러니까 다운 점퍼 같은 경우 세탁하는 전용 세제가 있는데, 그런 것도 이제 중성 세제인데, 이렇게 주방에서 쓰는 이런 그 주방 세제가 바로 중성 세제이기 때문에 쉽게 이렇게 주방 세제를 가지고 그 다음에 이렇게 이 다 쓴 요 칫솔, 요게 끝에 모가 상당히 부드러운 요런 칫솔로다가 살살 이제 문질러서 목 부분에 때를 제거하는 이런 애벌 빨래, 요걸 먼저 해주겠습니다.
자, 목 부분에 이렇게 사람 몸에서 나온 기름때가 이렇게 묻어 있는데, 자, 이거를 솔로다가 이렇게 문질러 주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부드러운 솔로다가 문질러 줘야지만이 요 겉감이 이런 옷감이 손상되지 않고 그래서 보온 기능을 유지할 수가 있겠습니다. 원래는 여기에다가 약국에서 파는 에탄올, 그거를 1대1로 섞어 가지고 이렇게 하기도 하는데, 그냥 일반 저는 원액만 가지고서 이렇게 애벌 빨래를 이렇게 묻혀줘서 한 5분 내지 한 10분 정도 놔둔 다음에 숙성시키고, 그리고 나서 미지근한 물로다가 여러 번 헹굼을 해주면 되겠습니다. 이런 겨울 잠파 같은 경우에는 대부분 때가 많이 끼는 게 이 목 부분, 칼라 부분하고 소매 부분이기 때문에 이 두 부분만 집중적으로 이렇게 세탁을 해주고요. 나머지 부분 같은 경우에는 특별하게 크게 때가 묻지를 않아 가지고 이 부분만 집중적으로 해주겠습니다. 이렇게 이제 문질러 줄 때 가급적이면은 부드러운 이런 솔 이런 걸로 해줘야 되고, 이 모가 좀 딱딱한 그런 솔로다가 하게 되면은 이 옷감이 망가지기 때문에 그것만 주의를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소매 부분도 이 안쪽도 이렇게 솔로다가 중성세제를 묻혀서 이렇게 여러 번 이렇게 문질러 주고요.
이렇게 중성세제 원액을 이렇게 묻혀 놓은 다음에 솔로 문질러 준 다음에 요거를 한 5분에서 한 10분 정도 이렇게 좀 숙성을 좀 시키겠습니다. 그래야지만이 기름때가 잘 빠지기 때문에 숙성시키고 나서 요거를 이제 미지근한 물로 이렇게 저 헹굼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애벌 빨래를 하고 어느 정도 한 10분 이상 숙성시킨 다음에는 요 큰 함지에다가 미지근한 물을 담아 가지고, 그리고 중성세제를 한 반 컵 정도 이렇게 따라 가지고 섞은 다음에 조물조물 이렇게 본세탁을 해줍니다. 이렇게 할 때 이쪽 부분에 우리 일반 빨래 하듯이 손으로 빡빡 문지르지 마시고 이걸 조물조물 조물조물 이렇게 하는 식으로다가 해서 한 두 번 정도 본세탁을 이렇게 해줍니다.
이거 할 때 이런 식으로다가 빨지 마시고 그냥 조물조물, 이렇게 하게 되면은 이 천이, 폴리에스테르 이 천이 조직이 망가질 수가 있기 때문에 조물조물 하는 식으로 이렇게.
네, 중성세제로만 이렇게 목 부분 이렇게 해줬는데, 맨 처음에 보았던 기름때 이런 것들이 거의 다 빠진 그 모습을 볼 수가 있죠. 이렇게 다운 점퍼 같은 경우에 일반 세제가 아니라 중성 세제를 사용해서 살살 조물조물 해주게 되면은 기름때가 다 빠집니다. 그리고 일단은 본 세탁을 한 다음에 미지근한 물에서 충분하게 헹굼을 해주면 될 것 같습니다. 헹굼까지 지금 다 마쳤고요. 헹굼은 손으로 해가지고 한 5번 정도 이렇게 해서 세제가 잘 나오도록 이렇게 해놨고, 그 다음에 탈수를 이제 먼저 한번 먼저 해보고 나서 두 번째로는 이제 마른 수건을 함께 넣어서 최종적으로 물기까지 다 빼주는 그 작업을 두 번 하겠습니다. 탈수만 5분 스타트. 네, 탈수를 1회 한 그 옷이고요. 한 번 더 탈수해 주기 위해서 요 팔 소매 안쪽에다가도 이렇게 수건을 좀 더 넣어주고, 그리고 이쪽 이 안쪽에도 수건을 좀 넣어줘서 지퍼를 채운 다음에 다시 한번 깔끔하게 두 번째 탈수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그래야지만이 물기를 좀 더 많이 뺄 수가 있어서요. 탈수를 두 번 한 잠바입니다. 지금 탈수를 하다 보니까 털이 뭉쳐져 가지고서 특히 이제 목 부분 같은 경우에는 한쪽으로 다 지금 현재 이렇게 쏠려져 있습니다. 이쪽엔 많이 없고요. 그래서 나중에
이게 다 마르게 되면은 손으로 이런 털 뭉친 부분을 탁탁 쳐줘 가지고서 거위털에 공기층을 불어넣어 주면 되고요. 건조시킬 때 옷걸이에 걸어서 말리지 말고 이렇게 바닥에 잘 눕혀서 건조를 하면 되겠습니다. 이 상태로 한 이틀 정도 건조시킨 다음에 다시 오리털을 원래대로 이렇게 부풀리는 그 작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어제 이 오리털 잠바를 세탁을 했고, 이렇게 밤새워서 이렇게 바닥에다가 이렇게 눕혀서 건조를 했는데 하루 정도 지났는데 거의 다 말랐습니다. 그래서 이제 마지막 작업으로 이 뭉쳐있던 오리털 요거를 펴주는 그 작업을 해줘야 되는데, 그 작업은 이렇게 뭉친 부분의 털을 이렇게 손으로 탈탈탈탈 털어가지고 잘 이렇게 펴주는 겁니다. 어깨에도 이렇게 좀 많이 뭉쳐져 있었는데 이렇게 손으로다가 털어주게 되면은 이 오리털이 이렇게 잘 부풀어지면서 전체적으로 골고루 잘 퍼지게 됩니다. 등 같은 경우에도 이렇게 부분 부분으로 이렇게 좀 많이 뭉쳐져 있는데 만져보시면 아는데, 그런 부분을 손으로 이렇게 털어주시면은 오리털이 바람이 들어가면서 전체적으로 골고루 잘 퍼지게 됩니다. 어깨 쪽에도 좀 뭉친 부분이 있는데 이것도 이렇게 좀 털어주면은 뭉친 부분이 있는데 이런 것도 보시면은 목에 있던 그 기름때 이런 것들이 깔끔하게 다시 잘 지워졌습니다. 그래서 집에서 물 세탁으로 해가지고서 오리털 파카 하는 거, 오리털 파카 세탁하는 거 그렇게 어렵지 않습니다. 그래서 직접 해보니까 이렇게 간단하게 오리털 파카 겨울철 패딩 세탁을 할 수가 있겠습니다. 향로봉농원이었습니다.